이 선수는 뛰어난 운동신경으로 매우 역동적인 경기 스타일을 갖고 있는 플레이어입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언제나 열정적이며 자신의 에너지를 쏟아내려고 노력하죠. 뿐만 아니라 한순간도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자신의 발전을 위해 준비하고 또 준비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는 성실한 플레이어이기도 합니다. 이젠 수많은 유망주 중에 한 명을 넘어 단 하나의 엠엘비 슈퍼스타가 되려는 천재 유격수 바비 위트 주니어 이야기입니다. 바비 위트 주니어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에 의해 이천십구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이 순위로 선발되었습니다. 높은 순위죠. 엠엘비에서 일 라운드에 뽑힌다는 건 단순히 그 선수의 고교 레벨 성적뿐 아니라 미래에 얼마나 많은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것인지, 더 앞서서는 구단의 가치에 도움이 되는 다이아몬드 원석 같은 존재인지를 파악하고 결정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비 위트 주니어는 바로 그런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아니, 그런 선수들 중에서도 특별히 빛이 나는 원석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엠엘비 드래프트 최대어는 단연 포수 애들리 러치맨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비 위트가 바로 그 다음 순위로 매우 높은 가치로서 인정받았던 것이죠. 그가 이토록 높은 가치를 부여받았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타자의 가치를 판단할 때 항상 쓰는 말, five tool player였기 때문이죠. 미국 야구에서는 선수의 가치를 판단할 때 이십 팔십 스케일을 사용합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평점, 별점 같은 것을 이십에서 팔십 점으로 나눠 등급을 매기는 방식이죠. 이십은 하위 일 퍼센트의 최악의 재능을 뜻하고 삼십은 하위 십 퍼센트 미만 정도의 심각한 단점을 의미합니다. 사십은 하위 사십 퍼센트 정도로 리그 평균보다 살짝 부족한 능력을 말하고 오십은 상위 오십 퍼센트 정도의 리그 평균 수치를 뜻합니다. 육십은 상위 삼십 퍼센트 정도의 준수한 능력을 의미하죠. 칠십부터는 이제 엘리트 재능으로 나뉘며 칠십은 상위 십 퍼센트의 매우 우수한 능력치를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십은 상위 일 퍼센트로 한 시대를 대표할 만한 재능을 뜻하죠. 예컨대 이천이십사 년의 예상 점수로 보자면 오타니 쇼헤이의 파워, 루이스 아라에즈의 hitting 능력이 팔십 스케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드래프트되는 어린 아마추어 선수들 중 훌륭한 재능을 보인 선수들에겐 육십 플러스를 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드래프트되는 선수에게 팔십의 수치를 부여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칠십 점을 매기는 것도 흔치는 않습니다. 육십 점을 매긴다는 건 정말 뛰어난 재능이라고 보는 수치입니다. 예컨대 육십 이상이면 당장 엠엘비 레벨에서 뛰어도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비 위트 주니어는 드래프트 당시 이 점수표에서 전 항목 육십에 가까운 수치를 부여받았습니다. 컨택, 파워, 주루, 수비, 송구, 그 어떤 영역에서도 상위급 능력을 뽐낼 수 있는 망할 수가 없는 재능이란 뜻이죠. 그리고 당시 그 scouting reporting은 절대 과한 점수가 아님을, 결코 잘못되지 않았음을 스스로 증명을 해내고 있습니다. 스물네 살이라는 어린 나이, 리그 삼 년차밖에 안 된 선수가 말이죠. 사실 가능성을 처음 보여준 건 올해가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드래프트 이후 처음 빅리그에 call-up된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는 자신의 성공 가능성을 바로 뽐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첫 시즌부터 백오십 게임이라는 많은 경험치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죠.
물론 이건 small market인 팀 사정상 리빌딩이 항상 필수인 캔자스시티 로열스이기에 가능했던 일이기도 합니다. 가능성 있는 유망주를 묵혀둘 이유가 전혀 없는 팀이니 말이죠. 근데 그렇다고 본인 스스로 증명을 해내지 못했다면 이렇게나 많은 기회를 부여받지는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첫 시즌부터 이십 홈런, 삼십 도루를 만들어내며 데뷔 시즌 이십 이십을 달성했고 오피에스 영 점 칠이이로 스물두 살 어린 선수가 치른 첫 시즌 치곤 나쁘지 않다고 평가할 수 있는 수치를 받아내죠. 가능성 있다고 판단한 모든 영역, 파워, 송구, contact 능력, 스피드 모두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단 하나 수비적인 부분만 빼고 말이죠. 하지만 이 역시 경험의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스스로 연습하는 것을 멈추는 게 싫다고 말하는 본인의 강박적인 연습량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이천이십삼 시즌엔 좋은 모습을 보이며 삼루수뿐 아니라 자신의 원래 포지션인 유격수에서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다고 자신 스스로 증명을 해냅니다. 노련함과 안정성은 좀 떨어지지만 자신의 탁월한 운동 능력을 뽐내면서 환상적인 유격 수비를 보여줍니다.
Blooped into left center field. Bobby Witt Junior is out, and he's got it. And now he's gonna bounce one up the middle. Massey keeps it on the infield. Pitch. Blooper, shallow left. Bobby Witt Junior back. He dives. What a corner. That's up the middle. Massey backhands, flips to Junior. Boy, they've got.
또한 유격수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no-step 송구도 강한 어깨를 자랑하듯 빨랫줄 송구를 아주 잘 보여주죠. 이뿐만 아니라 첫 시즌에 문제가 되었던 우측 direction 이후 터닝 송구 내지는 one-step 송구 등의 판단 능력과 대처 능력은 거의 불안함이 없을 정도로 좋아졌고 빠른 반사신경을 통한 넓은 range와 강한 어깨를 느낄 수 있는 수비 장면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안정성을 떠나서 퍼포먼스를 보면 리그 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워크 ethic이 훌륭하다는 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가치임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죠. 그리고 이런 점은 수비뿐 아니라 타격에서도 빛을 내기 시작하는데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천이십삼 년 백오십팔 게임 삼십 홈런 사십구 도루 삼십 삼십 클럽 달성, 오피에스 영 점 팔일삼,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오, 타율 이 할 칠 푼 육 리, 더블유에이알 오 점 구. 훨씬 발전한 모습을 보이며 정말 그의 재능은 진짜임을 보여준 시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타구 생산성이었습니다. 기대 장타력이 영 점 사이칠에서 영 점 오삼삼으로 상승했는데 하드히트 타구 생산 비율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당연스레 타구 속도도 팔십구 점 칠 마일에서 구십 점 칠 마일로 상승하기도 했죠. 분명 경험적으로, 신체적으로, 그리고 그걸 이루고 있는 메커니즘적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는 한 해였죠. 그리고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Again 이천십오 년을 만들기 위한 초석으로 이 바비 위트 주니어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확신하고 십일 년 이억 팔천칠백만 달러라는 큰 계약을 바비 위트에게 안기죠.
스물네 살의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런 큰 금액은 본인을 나태하게 할 수도 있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스포츠 선수들 중엔 큰 금액을 따내고 좋지 못한 성적을 보여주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이 사실이니 말이죠. 하지만 바비 위트 주니어는 그 누구보다 시즌 준비를 아주 빡세게 잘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현재 그 어떤 선수보다도 빛나고 있으며 현재 보여주는 폼은 엠브이피급 포텐까지 엿보게 만들 정도이니 말이죠. 배팅 파워 게이지에서 모든 부분에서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평균 타구 속도 구십칠 점 육 마일은 리그 일 위이며 하드 생산 타구 역시 오타니 선수 다음으로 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타 확률이 가장 높은 타구인 배럴 타구 생산 역시 십칠 점 일 퍼센트로 리그에서 가장 높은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타구 생산에 맞게 실제로 찍고 있는 성적도 매우 뛰어납니다. 십육 게임 육십육 타수 이십이 안타, 홈런 네 개, 오피에스 일 점 영팔육, 더블유알씨 플러스 이백이를 기록하고 있죠. 한 가지 약점을 굳이 뽑아보자면 기본적으로 선구안이 매우 뛰어난 선수는 아닙니다. 별도로 스케일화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굳이 점수를 매겨보자면 오십 정도의 리그 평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바비 위트 주니어의 타격 어프로치는 공을 많이 보기보다는 존을 넓게 설정해 놓고 많은 영역에서 배트를 휘두르는 공 보고 공 치는 스타일입니다. 그렇다 보니 헛스윙 비율, 삼진 비율, 그리고 볼넷 비율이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리그에서 가장 빠른 발을 가진 선수라는 점 때문입니다. 바비 주니어는 삼십 점 이 피트의 스프린트 속도를 지니고 있는데 이는 리그 삼 위입니다. 이런 빠른 발로 인해 깊숙한 내야 땅볼은 아웃이 아닌 안타가 되기도 하며 애매한 중장거리 타구가 이루타가 되는 모습도 자주 보여주죠. 어쨌든 많이 쳐서 많이 나가는 것이 바비 주니어에겐 무척 중요한 메커니즘이죠. 물론 시간이 갈수록 그리고 커리어가 무르익을수록 그의 스트라이크 존은 확고해지고 그에 따른 공략법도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가 현재까지 보여준 운동 능력과 야구력이 합쳐져 정말 코리 시거만큼의 대유격수가 탄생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들게 만듭니다. 어느 면에선 시거보다도 더 위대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말이죠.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올해 기분 좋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이 영입한 선수들이 자신의 진가를 잘 보여주고 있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어린 선수들이 한층 더 높은 단계로 진입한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말이죠. 기적과도 같이 삼십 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일궈낸 이천십오 년의 캔자스시티와는 또 다른 형태의 로열스를 우리는 볼 수 있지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시작과 끝은 슈퍼스타가 되려는 천재 유격수 바비 주니어가 있을 테죠. 새로운 시대의 얼굴이 될 선수입니다. 꼭 이 선수의 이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